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3단 바둑 시작하겠습니다. 어? 야, 이거 끊기는데? 이걸 받는다고? 자, 끊어보겠습니다. 이거까지 교환을 할걸. 와, <laughs> 이걸 뚫리네. 네. 나쁠 게 없죠. 그럼 완전히 지금 이득이죠. 여기 귀를. 이 한 점은 죽었잖아요. 와, 이거 어떻게 두면 무조건 끊겠다라는 건데. 이쪽으로 젖힌 다음에 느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줘야 되지? 그냥 넣을까요? 그냥 넣겠습니다. 어? 이렇게 떨어지는데? 둬야겠죠? 여기를 한칸 나오고 싶은데. 깔끔하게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이젠 여기 둘 시간이 없죠. 여기 뭐 날일자 오겠죠? 둘 시간이 없는데? 게다가 이거를 <clears throat> 괜히 백이 여기다 둬가지고. 이건 여기 치중 가는 게 있습니다.
아, 벌써 끝나? 글쎄요, 이거는 상전인데, 만만치 않네? 하나 이어야 되나? 나름 단수치고, 아, 이거 하나 이어야겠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한수 빨라 보이는데 패가 날 수도 있겠네. 패일 수도 있겠다. 일단은 좀 두겠습니다. 두고 여기를 딱 두면은 못 들어오잖아요. 바로 이제 연달아서. 그러니까 아, 이 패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패네. 바로 끊으니까. 단수를 하나. 패를 해야겠네. 패를 합니다. 여기를 두면 자체 백감이 될 수 있나? 아, 요거는 또 나눠지는 거긴 하네. 이걸 따면 따겠죠? 자체 백감은 없어요. 흑이 지금 뭔가를 이제 희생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있긴 있는데 작거든요, 이거. 작습니다, 이거. 아, 그렇게 백감 하나 더 나오네.
일단은 이거 나가는 게 있거든요? 나가면 팻감이 하나 더 나오네. 이걸 해도 뭐 없죠. 더 빠르죠. 나옵니다. 저는 이게 패가 아닌 줄 알고 여기 단수치고 해가지고 약간 자충을 미리 세팅을 해놓은 건데 <laughs> 이거 이제 아무것도 안 받는다라는 거죠. 팻감이 없어요 지금. 팻감 이거 다 계산한 겁니다. 없죠 여기는. 이제 다른 데 둬야 돼요. 근데 두 번 두겠죠. 네, 이거는 네, 여기도 깔끔해졌고 여기도 깔끔해져서 약간 이거는 네. 한수 늘어지긴 했는데 금방 따버립니다. 계속 나오면 좀 약점이 있는데 엄청난 세력이죠. 여기도 좀 맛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laughs> 받을 시간이 없는데, 그쵸? 여기를 나오면 다 뒀네요. 여기도 두고 여기도 두고. 아, 그게 있네. 이거는 단수를 치면 이쪽으로 그냥 뚫어버리겠습니다. 여기 얘도 잡혔죠? 둘 데가 없네. 이거 줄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거 안 받으면 충격받겠네.
선수를 잡으려고 조금 손해는 봤는데 이것도 또 돌려서 이렇게 쭉 가는 게 좋아 보이죠? 그냥 쭉쭉 밀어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역시 이어서 놔요. 맞습니다. 사나? 사나? 아, 이것도 패네. 이건 이제 여기를 먼저 둬야겠네. 이것도 선수네. 딱 둬도. 내수라서. 예? 이거를 논다고? 지금 여기 못 살았는데 여기 맞겠습니다. 그냥. 이것도 둬야 돼. 나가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둬야 돼 이거? 이쪽에 굉장히 집착하네요. 자, 이것도 잡고, 자, 이거는 여기가 너무 커서 되게 집이 없죠. 수는 굉장히 이제 되게 많이 뒀는데 집이 남은 게 고작 여기입니다.
이제 별 수가 없죠. 아, 별 수가 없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요거 그냥 깔끔하게 넘어가 놓겠습니다. 야, 이렇게 둘 데가 없냐. 그냥 공배나 메우겠습니다. 사실 이런 거 보면 이제 의욕이 확 떨어집니다. 백 입장에서. 아, 얘 이겼다고 지금 시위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끝내기 열심히 해야지. 여기 한번 위기는 있었죠. 여기 패가 나버려서 생각지도 못하게 한 번은 몰렸는데 그 이후로는 뭐 안전하게. 어이구, 자, 이것도 한 집짜리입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한 집짜리죠. 뭐 먹여치고 이렇게 하고 싶겠지만 한 집이 사석이 있으니까 한 이득이고, 여기 딱 두 집짜리. 요걸 먼저 해놓는 게 좋죠. 이건 반집짜리죠. 여기도 한 집 있네. 아, 딱, 오, 여기 조심해야겠습니다. 여기를 두고, 자, 패 지지 뺄 생각 없으니까 이어서 너도 이어라 이거죠. 한 50집? 50집은 이긴 것 같은데, 그쵸? 50집이 뭐야? 60집, 60집 이겼겠다.
자, 개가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개가 신청하네요. 개가 신청. 64집. 네. 50집이 뭐야? 60집 얘기했는데 진짜 60집입니다. 야, 이거 승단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역시 3단에서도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동의하겠습니다. 안 눌렀군요. 네, 승리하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